여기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게. 맛있다.
음. 오케이.
만두도 먹어.
음. Thank you. 아, 일주일은 참을 수 있겠지? 한국 음식.
브뤼셀은 한식, 한식당이 없나? 있을걸?
아, 몰라. COVID nineteen이라서 별로.
음. 토마토도 먹어. 저 토마토야.
음.
토마토 샐러드. 짐 싣고 나서 해줄게. 안
Meters, keep left to stay on Ottawa Regional Road one.
자기 전에 항상 garage 문 잘 잠그고 현관문도 꼭 확인해.
아, 걱정을 하지 마라, 걱정.
아, 혹시나. 어, 그렇지. 몬트리올 갔다가 저녁에 브뤼셀로 가는 비행기 돼 있어.
유럽에 백신 접종을 막 많이 안 했대. 그래가지고 확진자 막 느니까 뭐 최악의 크리스마스 뭐 그런 뉴스 있더라고.
벨기에는 좀 확인했는데 좀 많이 괜찮더라고. 네더
In four hundred meters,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 You have arrived.
갔다 와. 그거, 그거 뭐야, 뭐. 무거워. 같이 들어야 돼. 들 수 있겠어, 지금? 어, 거기 앞에. 저기. 어, 오케이 마트. 이거는 집 안으로.
야, 문 열어.
무, 무겁지? 정리를 해볼까요? 파 열 단, 액젓, 그다음에 새우젓, 고소금, 된장국, 새우, 가자.
천 원이면 우동이면 들기름.
김장을 하기 위해서 먼저 배추부터 절일 건데요. 저는 배추 스물 포기를 이용했습니다. 덜었을 때 묵직하고 줄기 부분이 두껍지 않은 게 좋은 배추인데요. 배추에 칼집을 삼분의 일 정도 넣고 반으로 갈라주세요. 그런 다음 배추심을 도려내고 다시 칼집을 삼분의 일만큼 넣습니다. 속이 노랗고 꽉 차 있어서 제가 배추를 잘 골라온 것 같아요. 박스를 열어볼 수가 없어서 사면서도 걱정했거든요. 다행입니다. 이제 배추를 절일 거예요. 한번 씻어낸 배추에 굵은 소금을 쳐줄 건데요. 제가 사온 배추의 줄기 부분이 두꺼워서 보통 제가 간을 하는 것보다 좀 많이 했어요. 배추의 흰색 심지 부분 위주로 간을 해주시고요.
어? 네 시 사십 분.
내가 사온 배추 상태에 따라서 간을 하는 정도도 달라져요. 전 배추 절일 큰 통이 마땅치 않아서 이런 김장백을 사용했는데요. 여기에다 배추를 다 담고 물을 조금만 부어준 다음 단단히 묶어주세요. 총 여덟 시간 정도 절일 건데요. 네 시간 정도 후에 위아래 위치를 바꿔줘서 골고루 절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김장백을 살짝 들었는데 찢어져서 급하게 통에 다 담고 있어요. 바닥이 온통 물바다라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배추가 마르지 않도록 비닐을 덮어주시고요. 일곱 시간이나 여덟 시간쯤 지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세요. 배추가 잘 휘어지면 다 절여진 거예요. 배추의 짠기를 없애줘야겠죠? 배추를 흐르는 물에 한 세 번 정도 씻어주시고요. 처음에 칼집 내어 놓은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잡고 반으로 찢어주시고요. 잘 씻어줍니다. 이제 물기를 빼줍니다. 한 여섯 시간 정도 물기를 빼줬습니다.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김치에 들어갈 재료들을 손질해 볼게요.
마늘은 씻은 다음 물기를 제거하고 절구를 이용해서 빻거나 도구를 이용해서 갈아주세요.
You were born, you were born to be on display, and I'm hard to read. I thought of you,
이제 맛 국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넣은 재료들을 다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있는 거 이용해서 하셔도 괜찮아요. 대신 황태포랑 멸치는 꼭 넣어주세요.
절이고 있고 배추는 육수 만들고 있어요. 육수. 입이 두꺼워. <laughs> 그래가지고 소금을 좀 세게 쳤어요. 어, 사과, 배, 아니 배래. 보면서 하는데도 생각이 안 난다? 이게 뭐지? 이런다. 양파, 파, 마늘, 고추, 표고버섯, 그 다음에 다시마, 황태포 이렇게 넣으려고요. 새우가 없어. 황태머리 없어서 황태포 넣으려고 그냥. 할라피뇨 넣고 무 넣고.
이렇게 끓고 나서 삼십 분 정도 더 끓여주시고요. 끓으면 다시마는 먼저 건져내주세요. 총 이 리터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찹쌀풀을 만들 건데요. 찹쌀풀은 양념이 겉돌지 않고 잘 달라붙어서 숙성하는 데 도움을 줘요. 반드시 차게 식혀서 사용하세요. 제가 산 무는 수분이 좀 많았어요. 김치에 이용하는 무는 맵고 단맛이 나는 게 좋은데요. 저는 김치 절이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힘들어서 채칼로 했는데 채칼보다는 칼로 채 쓰는 게 더 맛있어요. 이제 김치 안에 넣을 양념들을 만들어 볼게요. 갓이나 청각을 사용하면 김치의 뒷맛이 굉장히 개운하고 시원한데요. 저는 여기에서 구할 수가 없어서 넣지 못했어요. 혹시 구할 수 있다면 꼭 청각, 갓 넣어주세요. 큰 대야에 무 채 썬 거를 넣고 잘 풀어주시고요. 여기에다 배, 사과 갈아둔 거, 찹쌀풀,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양파 두 개.
여기에다 양파 두 개 간 것도 넣어줬어요. 제가 산 고춧가루가 굉장히 드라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육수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응.
육수는 고춧가루 상태에 따라서 더 넣거나 덜 넣거나 해주세요. 멸치액젓하고 새우젓도 넣어줬어요. 새우젓갈은 김치를 시원하고 담백한 맛을 내게 해주죠. 다진 마늘 그리고 다진 생강도 넣어줬습니다. 여기에다 매실청 그리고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꽃소금도 넣어줬어요. 종종 다진 파랑 채 쓴 양파도 넣어주고요. 잘 버무려서
파, 양파.
김장소를 완성했습니다.
위에 꼭, 꼭다리를 앉아가지고.
이제 김치를 버무려 볼게요. 김치 버무리는 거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안 걸려요. 김치 사이사이에 잘라둔 무랑 파도 넣어주세요. 배추를 부채꼴 모양으로 펴서 오른쪽, 왼쪽 먼저 발라주시고요. 흰색 심지 부분 있잖아요. 그쪽 위주로 양념을 많이 넣어주세요.
웃기는 일이지만. 여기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게.
여기.
음. 여기. 흰색 부분이 잘 들어가게.
배추를 통에 담을 때는 위아래 교차하게 넣어주시고요.
교차로 이렇게 놔주는구나.
교차로.
이거는 빼놓고.
이렇게 박아놓은 무가 익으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배추에 초록색 잎을 덮어주면 좋은데요. 전 그걸 이용 못하고 이렇게 떨어진 배추잎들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줬어요. 배추 스무 포기로 김치통 여섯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번 겨울 한참 먹을 수 있겠죠? 실온에서 숙성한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할 건데요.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난 후에 뚜껑을 열어보고 잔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면 냉장고에 넣을 타이밍이에요.
김장한 날 점심으로 뜨끈하게 칼국수를 먹을 건데요. 같이 먹으려고 굴김치를 담고 있어요. 여기는 굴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두 봉지 살까 하다가 비싸서 한 봉지만 사왔더니 너무 아쉬웠어요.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굴 두 개 사올걸. 하나밖에 안 샀어요. 아니, 안 먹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밖에 안 먹으니까.
Beautiful woman, you try to tell me what's right. The road gets longer, you turn all gray into white.
음, 맛있다.
Oh,
이게 맛있어. 이거 이거.
김치 맛있어?
and all the things I didn't say was wrecking balls inside my brain.
겉절이 담아, 겉절이처럼 해서 칼국수 먹으면 맛있다.
Standing tall with all my faith, empty voices in my head.
냉장고에 가득한 김치를 보니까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They were always around until I found
저희 시댁에는 김치를 길이로 잘라요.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단점은 너무 많이 먹게 된다는 거. 김치랑 먹으려고 흰밥을 했습니다.
beautiful woman.
김치 하나 척 올려서 맛있게 냠냠.
Sometimes we simply fall out, beautiful woman,
달걀 노른자에 비벼서 김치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beautiful woman. Tied to your love in a doubt, beautiful woman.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